야, 저 여자 옷 입은 거 무슨 얼룩말처럼 저렇게 입었네. 무슨 모임 가나 보네. 샤넬백까지. 와, 저기요. <laughs> 미안해. 갈게.
어머, 저 모임 가는 거 티나요?
네.
어떻게 알았어, 김 PD.
네, 저쪽.
아, 모임 간다고 나도 집에 있는 샤넬백 메고 나왔잖아.
오늘 또 원피스 입었네요.
그럼요. 자, 여러분, 12월이에요. 12월에 각종 모임 너무 많으시죠? 아, 빠듯해요. 지금 빡세요. 각종 주말, 금요일부터 금토일이 아주 빡세게 채워져 가고 있어요.
모임 갈 때 이렇게 입고 가세요?
고민 중이에요. 하지만 제 경험상 다녀보니 원피스가 가장 무난하면서도 임팩트가 있어요.
그렇지.
그리고 원피스가 여러분 굉장히 손쉬워요. 왜냐? 아래 위로 나눠지기 시작하면 이제 복잡합니다.
예. 그리고 위에 그냥 코트나, 요런 거만 딱 하나 입어주면 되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연말을 위한 모임룩. 오늘은 원피스 편.
모임 갈 때 뭐 입니?
띠리 모임리.
<laughs>
새로운 나를 발견하세요. 써요.
안상황님 이거 보시면서 땀 엄청 흘리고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하다.
<laughs> 여보, 기다려. 빨리 들어갈게. 네, 진짜 잘 고르는 것 같아.
요거 약간 미술관 가면 걸려있는 그림 요런 거 본 것 같아요, 저.
그쵸? 약간 작품 같은 원피스예요. 정말 여러분 저 좀 칭찬해줘요. 나 이렇게 칭찬에 목말랐니? 나 요즘에 악플에 시달려서 그런가 봐. <laughs> 이런 원피스 본 적 있어요? 동대문 시장에서? 제가 이 원피스를 왜 골랐냐면 일단 이 칼라, 이 칼라를 딱 선택하시잖아요. 뭐가 좋냐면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대부분의 블랙 외투, 블랙 코트, 블랙 롱패딩 요런 거 안에 요게요 최고예요. 얘는 이 상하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벨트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 벨트 세트 제품이에요.
벨트 같이 줍니까?
이 집이 진짜 좋은 게 알지? 원피스가 벨트가 다 거의 세트로 와요. 이렇게 벨트가 돼 있어서 비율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제 다리가 이렇게 길 리가 없잖아요. 158에 대한민국 대표적인 표준 사이즈인데 이렇게 길 리 없는데 굉장히 길어 보이죠. 구독, 좋아요. 요게 벨트를 했을 때는 요게 A핏으로 떨어져요. 벨트가 싫으시다. 그럼 벨트 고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약간 박시한 느낌은 있죠. 전체적으로 좀 박시한 느낌. 근데 이게 너무 대박이었던 게 이게 지금 같은 원단으로 보이시지 않아요, 여러분? 다른 원단이에요. 들어오세요. 자, zoom in. 이게 보통은요, 제가 그 비싸게 주고 산 브랜드 제품도 요 비슷한 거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걔도 이 아래 위가 똑같은 요 폴리 원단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지난주에도 쉬폰 원피스 보여드릴 때 말씀드렸죠. 아예 슬립이랑 다른 원단인데 똑같은 나염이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브랜드 작업을 해준 거예요. 보세요. 얘는 폴리예요. 얘도 폴리인데 이 밑에 거 망사 같은 오간자라고 알죠? 오간자 몰라?
저 오감자는 아는데 먹는 거 그 오감자 과자는 아는데 여기 아,
<laughs> 오감자 말고 오간자라고 굉장히 부틱에서 많이 사용하는 원단 중에 하나예요. 샤 같은 원단인데
이게 약간 비치는 그런 원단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요런 느낌으로 살짝 비치는 원단이네요. 들어갔군요.
이게 이 같은 톤으로 이 원단에 민자여야지 되는 이 원단에 레이저 프린팅을 해줘서 이거는 따로 제작이 들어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비칠까봐 이렇게 안감 센스 있게 넣어줬어요. 또 시커먼 색으로 넣어주면 이 프린트가 안 살아나요.
아,
그래서 깔끔하게 비치지 않게 이렇게 충분한 길이로 안감을 넣어줬어요.
이 어깨는 무슨 짓을 해놓은 겁니까? 어깨는.
여기 이 집이 약간 패드 없는데 이렇게 퍼프로만 어깨 만들어주는 집이잖아요. 어깨 없으신 분, 제가 이거 실명 거론해도 되냐?
<laughs> 벨트 주세요.
누구 실명 거론해도 되냐?
벨트 누구 잡으러 가는 것 같으니까.
아니 내가 소녀시대 수영이를 너무 좋아해. 너무 분위기 있잖아. 근데 그분이 약간 내 과더라고. 얼굴이 요만한데도 어깨가 너무 없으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간 얼굴이 너무 작은 사람인데 얼굴이 커 보여. 그런 분들한테 이 원피스가 제격이에요. 그렇다고 우리는 너무 과한 퍼프 얼굴 3개짜리는 못 입잖아요. 좀 부담스러운데 얘는 옷 자체에 패드가 분명히 없는데 이렇게 봉긋하게 얘가 다 살아나요.
이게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거 왜 그러나?
그렇죠. 요거를 이음선을 가려줘야 되잖아요.
아, 이음선 가려주는.
원단이 같은 원단이 아니잖아요. 그거를 딱 깔끔하게 가려주는 약간 wrapping을 해준다고 해야 되나? 커버를 위에 하나 딱 또 만들어서 깔끔하게.
잠깐만요. 요거 사이즈 몇 가지 맞는데 그래서.
아, 이 집 원피스는 짤 없습니다. 66까지만. 네.
66까지만.
66까지만 맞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이거는 분명히 겨울에도 입으시는 원피스거든요. 소재가 너무 가벼워요. 얘는 한여름 빼고는 입어요.
여름에는요. 아, 가을에도.
한여름에 내가 생각할 때 6, 7, 8을 못 입어요. 얘. 하나 사갖고 내가 진짜 뽕을 뽑겠다. 내가 각종 모임 자리, 각종 결혼식, 모든 모임에 누가 좀 모인다 하는 자리에는 좀 격식 있게 입으려면 이 원피스 하나면 사실은 여름 빼고는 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뭐 인사하고 뭐 이렇게 해도 구김이 안 가요. 이거지.
그 101마리의 달마시안의 그 나쁜 여자 나오는 마녀,
개 끌고 개 끌고 가? 근데 그 여자가 있어 보이긴 하잖아. 착해 보이지가 않은 거지 그 여자가 가난해 보이진 않잖아. 있어 보인다니까.
있어 보여. 그런 느낌 나네요.
연말에는 요거예요, 여러분. 어디 가서도 꿀리지 않게. 자신 있는 <laughs> 뒷모습, 더 자신 있는 앞모습. 블랙코트 다 갖고 계시잖아요.
요거
요래서 제가 이 패턴이 너무 좋은 거예요.
나는 처음엔 잘 모르겠는데 보면 볼수록 약간 좀 빠져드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예쁘죠? 그렇죠. 그리고 이 소재를 입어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런 게 브랜드가 아니고 편집샵이 아닌데 그냥 우리가 동대문에서 볼 수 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좋습니다.
과하지 않고 민폐스럽지 않고 점잖고 있어 보이는 하객님.
알겠습니다.
뭐 하세요?
재벌집 막내딸. 요즘에 송중기가 나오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 기가 막히게 재밌더라고. 흉내 좀 내봤어. 재벌집 막내딸 같지 않니? 두 번째 원피스. 제가 사실은요.
그 철없는 고모. <laughs> 그쵸. 아, 예쁩니다.
사실은 제가 이 집에 왔을 때 이 원피스가 너무 꽂혔어요. 연말에 입으면 진짜 예쁜 원피스.
일단 누나 키가 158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맞아요. 그쵸.
왜 그런 겁니까?
없는 허리 만들어드리는, 다리를 본인 키의 3분의 2로 만들어주는 벨트가 <laughs> 세트로 따라오고요. 키가 작으면 뭐라 그랬어요?
개수작.
상위로. 자신의 얼굴 쪽으로. 난 태완 어리니까.
섹시하게.
포인트를 이렇게 시선을 위로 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아래로 잘 안 가요. 그래서 이런 패턴의 원피스는 저처럼 좀 키가 작으신 분들 아니면은 다리에 좀 컴플렉스가 많으신 분들은 무조건 이 디자인을 선택을 하시면 사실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일단 포인트가 요 레이스라 그러네요.
레이스.
레이스? 요거.
근데 우리 나이가 돼도 섹시한 거 입고 싶지 않아요? 나만 그래요? 뭐 딱히 <laughs> 해줄 데는 없는데 나만 그래요? 새로운 나를 발견하세요. 우리 안에도 아직 살아있어요.
안서방님 이거 보시면서 땀 엄청 흘리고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하다고.
<laughs> 여보, 기다려. 빨리 들어갈게. 구독, 좋아요. 제가 이거를 딱 입어보기 전에 손을 한번 넣어봤어요. 만약에 너무 레이스가 얇거나 과하면 사실 노출증 환자도 아니고 저희 나이가 되면 입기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얘는 전혀 안 그래요. 이거는 레이스가 보이는 부분을 저렴한 애들을 쓰면 정말 어디 입고 나갈 수가 없어요. 난 알잖아. 이게 얼마나 좋은 레이스인지. 난 여러분들과 같이 입고 싶은 레이스.
파임이 그렇게 엄청 깊지도 않아요.
그렇죠. 딱 속옷을 입으면 제가 오늘 무슨 컬러 입을게요?
레이스로.
아무도 모르겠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아우, no no. 전혀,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요 정도는 여러분 노출을 해주셔야 둘째가 생기고 셋째가 생겨요.
안 생기면 안 돼요?
<laughs> 안 생기면 안 돼요.
어우, 씨발, 땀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 나가셔도 호불호도 없고 진짜 저 여자 입은 원피스 되게 깔끔하다.
예.
all black은요, 뭐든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고요.
요게 원단이 제가 여기 살짝 만져보면, 이게 약간 모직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원단입니까, 이건?
그쵸? 나 처음에 모직인 줄 알았어. 설마 이 단가에 울을 썼을 리는 없고, 울은 굉장히 비싸요. 요게 TR이라고 폴리레이온이에요. 폴리레이온인데 약간 신축감도 좀 느껴져요. 근데 보실래요? 이거 있죠? 이게 벨트를 해서가 아니고요. 원래 얘는 좀 원단 자체에 힘이 있어요. 벨트를 제가 빼도 요 모양 유지가 되죠.
이게 요렇게 싹, 요렇게.
그쵸? 그쵸? 진짜 브랜드 같다고 느꼈던 게 요 있죠? 요 앞에 이렇게 떨어진 요 라인들이 너무 예뻐요. one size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입으면서 조금 작나? 이게 허리가 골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어떡하지 했는데 고무줄.
아, 허리가.
뒤에가 여기가 고무줄이 돼 있어요.
그럼 사이즈 몇 가지 맞아요?
그래도 66까지입니다.
그래도 66까지.
<laughs> 그래도 66까지. 그래서 5인 저도 있고 저보다 허리가 조금 더 있으신 뭐 28까지는 무난하게. 모직이라고 느낄 만큼 좀 무게감이 있어요. 하지만 얘는 무게감이 없으면 이 draping이 안 나오니까 그렇다고 아주 뭐 무거워 죽겠거나 그러진 않아요. 저는 그런 옷은 애초에 믿고 걸읍니다.
숭합비교까지.
158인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면 일단 150만 넘으시면 이 원피스는 전혀 길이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반대로 170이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좀 짧겠죠? 좀 올라가겠죠?
<laughs>
그럼 낮은 거 신으세요. 키랑 상관없이 사실은 동대문 옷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게 평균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대한민국 평균 여자라면 가장 잘 어울리는 길이를 조합을 해서 나온 사이즈이기 때문에 one size라고 하셔도 사실 별로 그렇게 고민을 안 하셔도 돼요.
그 마지막 포인트가 또 하나 있다면서요?
힝, 이거 몰랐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아, 요거 비싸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자들이 손동작이 많죠. 나만 그래요? 저는 제스처 진짜 많이 하거든요.
누나만 해.
<laughs> 진짜 나 이렇게 어필하고 싶나 봐, 뭘 자꾸. 근데 저는 여자들이 요 cuffs 있는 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가 너무 힘이 없는 아이들은 저는 별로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좀 손동작이 많으신 분들, 요게
수화를 많이 하시거나 <laughs> 교회 성가대이신 분들 추천합니다. 저는. 요거 입고 이번 주 교회 가야겠네.
12월 달에 생일일 수도 있잖아.
그렇죠.
12월에 결혼기념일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laughs> 주인공이고 싶은 날 입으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요 원피스.
요거는 오늘은 내 날이다. 요거는 딱 용도가 정해져 있네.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요거는 오늘은 내가 <laughs> 주인공인 날 입으시면 되는 원피스.
동화 속에 공주님이 2부 피로연.
맞아요. 맞아요. 그냥 쉽게 얘기해요. 네가 말했잖아요. 재수없는데 이뻐 보인다고. <laughs> 딱 맞죠?
맞아, 맞아. 요게 크림 색깔이죠. 크림 색깔.
맞아요.
아.
이 원단이 기본적으로 얘도 폴리인데 폴리의 세상은 참 다양해요. 이 orthodox한 이 질감 있죠? 이런 입체를 제가 되게 좋아해요.
요거 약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벽지. <laughs>
고급 실크 벽지 입체 패턴 있죠? 약간 고래요.
요 집은 마찬가지로 또 어깨 요렇게 딱 잡아주고, 이게 포인트예요.
맞아요.
요거, 요거, 요거.
맞아요. 요게 싫으시면 빼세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단추로 달려있죠? 아, 떨어지지 않아요.
아, 안 떨어져.
요거를 싫으시면 뒤에다가 백리본으로 묶어줘. 기가 막혀요. 이러면은 더 재수없는데 더 예뻐.
여기 약간 시스루인가요, 여기는? 보이나요?
맞아요. 이 원단 조금 얇은 원단을 덧대줘서 이게 사실은 요 디자인으로 요즘 square neck이 진짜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요게 없었으면 약간 드레스 느낌이 더 많이 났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요거를 요 리본 테이프랑 연결을 해서 그냥 일상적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우아한 원피스로 만들어준 게 요거의 힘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여기가 지금 커요. 근데 얘는 벨트가 없는 제품이니 요게 너무 싫으시면 개별 <laughs> 수선을 하시면 괜찮습니다.
라인이 요렇게 쑥 들어오잖아요. 여기 가슴부터 이렇게 쑥 내려가죠.
그렇죠.
이거 왜 잡아놓은 거예요, 이거는?
요거는 코르셋처럼 우리 여자들 왜 그 힘든 코르셋 입어요? 날씬해 보이려고. 이게 몸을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거예요. 약간 요거는 드레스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 같아요. 웨딩 드레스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언제만 피해 주시면 되냐? 난 결혼식 날. <laughs> 결혼식 날 요거 입고 가시면 정말 재수가 없습니다. 내 아들 생일, 내 생일, 내 결혼기념일, 내가 주인공인 날.
팔에도 이렇게 선이 딱 잡혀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곡선으로 딱 잡혀가지고
맞아요. 맞아, 맞아. 기똥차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170 정도 넘는 분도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대신에 조금 이게 생각보다 기장이 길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사이드가 길고요. 원피스가 보세요. 앞엔 살짝 짧아요. 그래서 특히 이런 거를 입으실 때 예쁘신 분들은 종아리랑 발목 이쁘신 분들 있죠. 그런 분한테 특화되어 있는 디자인, 요 디자인이에요. 블랙도 괜찮은데 저는 블랙보다는 자, 콤비 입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럽다. 고급스럽다.
요러면 좀 공주 같은 느낌도 살짝 더 다운돼. 그러면서 훨씬 낫죠?
패셔널.
이것도 괜찮긴 한데 이건 진짜 재수없어. <laughs> 진짜 재수없음이 이 남자들의 기준에서 굉장히 예뻐 보이고 여자는 혹시 뭐야.
여자들이 싫어하는 스타일이구나.
<laughs>
저 옛날에 피아노 치던 여자친구가 맨날 이렇게 핑크색 코트를 입고 다녀.
오빠 피아노 한 곡 때려줘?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가 주인공일 때 입는 원피스 2! 젊은 버전이에요.
요거 좀 짧아 보이는데,
그렇죠. 사실 저는 요 디자인을 입습니다, 아직도. 하지만 몸무게를 일단 달아봐야 돼요. 내가 좀 빠졌을 때, 내가 좀 날씬해 보인다 싶은 날, 내 종아리가 괜찮구나 싶은 날 저는 요 디자인 입긴 입어요.
누나 나이 때도 입을 수 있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따님분들, 뭐 이제 입학식, 졸업식, 뭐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나이에 상관없이 이 디자인을 좋아하긴 하는데 장원영이가 입을 것 같이 생겼잖아요.
건들지 마라, 장원영. 장원영 건들지 마라.
장원영 씨 입어주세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거가 일단 트위드 원피스인가요? 트위드 원피스?
그렇죠. 색감이 일단 너무 미쳤어요. 이거는 일단 제가 입든 안 입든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동대문에 이 정도 수준이 나온다. 트위드로 미쳤다. 브랜드급의 원피스가 카라 배세.
목에, 카라,
탈부착은 안 돼요. 이렇게 카라, 요 진주 단추.
단추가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진주예요, 이것도?
그리고 이 트위드 원단 자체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금사.
맞아요.
트위드에 금사 들어간 비싸됐어요.
정말 있어 보이고 정말 이런 트위드는 최근 다녀본 트위드 컬러 중에 이 색감이 가장 예쁘다고 말할 정도로 너무 로맨틱한 그런 트위드예요. 그리고 요 플리츠 밑에 이거를 이 두꺼운 원단을 플리츠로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거는 기술력이 입증이 되는 거거든요.
밑에? 근데 한 165나 170 정도 되면 너무 짧지 않을까요?
160 한 8까지는 괜찮고 자세한 건 우리 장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장다리 모델 불러가지고 제가 입혀볼게요. 172 입으면 어떤지.
알겠습니다. 요것도 66 사이즈까지.
아, 요것도 사이즈 66까지.
요거는 전부 페이크입니다. 주머니 다 페이크예요. 요거 one color?
요거 입으면 댓글.
One color?
One color, one color.
One color. 오케이, 오케이.
댓글, 댓글, 댓글.
알겠습니다. 누나 이제 가나전 보러 가야 되거든요. 이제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가시죠. 갑니다.
진짜 라스트 한 개야. 진짜로, 진짜로.
욕 안 먹은 지 오래됐죠.
이거는 오늘 사실 원피스 특집전인데 너무 이뻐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김 PD가 트위드 자켓이에요.
위에 거는 트위드 자켓이에요?
골드 버튼은 트위드 자켓이고 요거는 스커트, 스커트.
무슨 스커트? 주름 스커트?
주름 스커트, 주름 스커트. 근데 약간 원단이 희한해, 희한해. 원단 희한하죠? 여러분, 자, 지금 필요한 건 댓글. 왜냐면 김 PD가 지금 이거 입어보지도 못하게 빨리 가야 된대요. 근데 요걸 원하시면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연말을 위한 원피스 특집편 어떠셨어요?
고급스럽습니다.
그치?
그리고 눈에 확 띕니다.
그치?
돈 센티 확 납니다.
그쵸?
부티납니다.
사야 돼요. 이런 거 놓치시면 후회해요.
연말에 내가 모임이 있는데 뭐 입지 고민하셨던 분은 요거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고민 no no. 원피스 한 장이면 해결! 오늘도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오셔가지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가나전 보고 또 내일 열철할게요. 안녕.
알겠습니다. 이제 축구 보러 가야 됩니다. 가나전. 예, 가버렸.